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리산 노고단 정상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정국성TV 정국성 목사입니다. 탐방객들이 많이 계시기에 덕을 세우는 측면에서 조용한 말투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제가 원래 목소리가 크다 보니 말씀을 증거할 때에 큰 목소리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조용조용히 말씀을 전하면 사람들은 저에게 물어옵니다. 어디 아프십니까? 제가 오늘 몸이 아파서 조용조용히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이 노고단에 많은 탐방객들이 올라오고 계시기에 조용히 덕을 세워가면서 말씀을 전하고자 하다 보니 조용조용히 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듯이 이 노고단은 신라의 화랑들이 이 노고단에서 수련을 하면서 여기다 단을 세워놓고 천지신명과 노고 할머니께 나라의 번영과 안녕을 위해서 단을 쌓았다고 합니다. 저는 이곳에서 하나님 말씀을 설교하고 있는 최초의 목사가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노고단에서 하나님 말씀을 최초로 선포하고 있는 정국성 목사가 아닐까 생각해 보는 가운데 영적 기네스북이 있다면 거기에 오를 만한 일이 아닐까 감히 생각해 보았습니다. 열왕기상에 나오는 엘리야에 관한 말씀을 잠시 전해보고자 합니다. 엘리야는 열왕기상 18장에서 무려 850명, 우상을 섬기는 선지자 850명과 영적 대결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불로 응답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850명을 때려눕히는 영적 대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영적 승리를 가져온 엘리야가 산 아래로 내려왔더니 이세벨이가 거품을 품어대면서 공갈 협박을 해옵니다.
내일 이맘때 내가 믿고 있는 신이 너를 반드시 죽일 것이다. 내일 이맘때 너는 반드시 내가 믿는 신들로 통해서 너는 반드시 내가 죽일 것이다. 이 이세벨의 공갈 협박에 겁먹고 광야로 도망 들어갑니다. 850명을 때려 눕혔던 엘리야가 어찌하여 이세벨 한 여자의 공갈 협박에 눌려서 광야로 도망 들어갈까요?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850명을 때려 눕혔기에 산 아래로 내려오면 이세벨이가 꼬리를 내리고 설설 기면서 자기 앞에 무릎을 꿇을 줄 알았는데 850명 우상을 섬기는 선지자를 때려 눕히고 내려왔는데, 승리하고 내려왔는데 이세벨은 전혀 겁먹은 표정을 짓지 아니하고 더 기세등등한 가운데 이 여인이 공갈 협박을 해오면서 내일 이맘때 반드시 내가 너를 죽인다고 말을 해올 때 엘리야 입장에서 아, 이건 뭐야? 아니, 난 850명을 때려 눕히고 승리하고 내려왔으면 저런 여자가 절절매면서 손을 싹싹 빌면서 살려달라고 애걸복걸 해올 줄 알았는데 오히려 죽이겠다고 공갈 협박을 해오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리는 겁니다. 야, 이건 뭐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는 가운데 그 여자의 공갈 협박을 겁먹고 광야로 들어가서 로뎀나무 아래서 죽기를 청합니다. 하나님, 열심히 특심이었습니다. 정말로 열심히 헌신적으로 최선을 다하여 일해 왔는데 이건 뭡니까? 하나님, 차라리 내 생명을 거두어 가라고 극단적인 표현을 써가면서 절망 가운데 내 생명을 거두어 가달라고 죽기를 간절히 청하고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엘리야를 향해서 어이, 너 하나님의 종이 그런 허약하고 연약하고 믿음 없는 개떡 같은 소리를 하면은 되겠느냐? 오늘날로 표현한다면, 어이 정 목사, 너 목사라며, 너 목사가 그따위 소리 하면 되겠어? 이렇게 야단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절망 가운데 죽기를 청하고 있는 노댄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청하고 있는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물과 떡을 먹이시고 그를 호렙산으로 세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떡을 먹이시고 그리고 호렙산에 세워놓으시고 호렙산에서 네 가지 형상에 관한 말씀을 보여주십니다. 갑자기 크고 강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크고 강한 바람이 모든 것을 다 넘어뜨릴 만한 크고 강한 바람이 불어왔는데 크고 그 강한 바람 속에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 계십니다. 지축을 흔드는 지진이 임합니다. 지축을 흔드는 지진이 임했는데 그 가운데 속에서도 하나님이 아니 계십니다. 세 번째로 모든 것을 다 삼킬 듯이 엄청난 불이 임했습니다. 엄청난 불이 임했는데 그 불 가운데 속에서도 하나님이 아니 계십니다. 네 번째, 세미한 소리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세미한 소리가 무엇이겠습니까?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십계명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친히 돌판에 하나님 말씀을 쓰셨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돌판에 말씀을 쓰실 때, 그때 돌에 글씨를 쓰실 때 나타나는 소리가 세미한 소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호렙산에 세워놓고 말씀으로 재무장시킵니다. 하나님이 낙심과 절망 가운데 죽기를 청했던 엘리야를 호렙산에 세워놓고 하나님 말씀으로 다시 무장시킵니다. 오늘 이 시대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 말씀으로 다시금 무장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날씨도 하늘은 찌뿌통하고 크고 강한 바람이 불고 있는 이 좋지 않은 날씨 가운데 부족한 종을 노고단 정상에 세워놓고 엘리야에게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시키는 것처럼 지리산 자락에서 지적장애인 친구들하고 노년의 목회를 감당하고 있는 못난 종에게 이곳에서 다시금 말씀으로 무장시키는 은혜로운 역사가 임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크고 강한 바람, 지진, 불 이런 현상 가운데 하나님이 아니 계셨습니다. 세미한 음성, 하나님 말씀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달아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 육신의 눈에 보이는 어떤 표적, 기적을 행합니다. 선지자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병도 고치고 눈에 보이는 놀라운 일들을 행했습니다. 우리 예수님 앞에서 저 모르십니까? 난 너희들을 도무지 알지 못하느니라. 이 불법으로 행한 자들아. 주님이 모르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불법으로 행한 자들, 불법이 뭡니까? 하나님 말씀 무장되지 아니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 말씀 아닌 것으로 행했던 자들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악한 시대 앞에서, 코로나가 만연하고 있는 이 시대 앞에서 우리 귀한 목사님들께서 다시금 기도하시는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 속에서 하나님 말씀으로 재무장하고서 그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하고 다시금 복음 전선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어지시기를 이 노고단에서 말씀을 전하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아까 제가 말씀을 전하다가 이렇게 허리를 앞으로 굽인 것은 바람이 세차게 불다 보니 카메라가 바람에 넘어질 것 같아서 그런 행동을 하였던 것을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건강하세요.